일단 전 다른 걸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려야 될 게 말띠분들 낙상수를 특별히 조심하셔야 돼요.
음.
어. 안녕하세요. 애동제자 넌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말띠분들의 또 신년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요. 이 말띠분들은 또 운세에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좀 새롭게 들어오실까요?
네. 말띠분들 일단 이천이십사 년도 지난해 고생 많으셨고요. 어, 지난해 가을, 겨울부터 좀 흐름을 타기 시작했어요.
오.
그 흐름을 타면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에 그 흐름을 열심히 잘 타고 운이 좋다고 지금 나옵니다.
네. 네. 음. 어, 어떻게 보면은 그 바람 부는 방향대로 흐름을 잘 탔다.
어, 네. <laughs> 어, 표현 너무 멋진데요?
어, 어, 좋습니다.
네, 저도 그런 표현은 생각 못했는데.
아, 죄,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네.
<laughs>
그러면은 당연히 흐름을 잘 탔다는 거는 이 금전의 흐름도 잘 탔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쵸. 특히나 금전의 흐름을 잘 타신 게, 오, 정말 말씀 잘 해주셨어요.
음.
금전의 흐름을 정말 잘 타시는 게 지금 지난해, 지난해 고생도 많으셨지만 가을부터 특히나 상승세를 좀 타시던 분들이 계세요.
네. 네.
특히나 그런 분들이 지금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 그 흐름을 타고 금전적으로 운이 굉장히 밝혀진다고 나오고요.
음.
이게 단순히 운이 좋다고 표현하기는 좀, 아, 좀 아쉬워요. 좀 기운 자체가 좀 되게 밝아진다는 느낌?
아, 진짜.
네, 금전적으로 정말 반짝반짝해지는 그런 느낌?
음. 네. 음.
그런 느낌이 들고요. 특히나 어디서 재미를 보시느냐?
네.
부동산을 재미 많이 보신다고 나와요.
어, 부동산으로.
네. 어, 부동산으로 재미를 더 많이 보신다는 게 하시는 사업이나 뭐 직장적으로도 괜찮으시긴 하지만 좀 문서를 잡으신 것들 있잖아요.
네. 네.
특히나 이제 부동산 관련한 문서를 직접적으로 잡으시는 일에 있어서 어, 남들보다 이득을 많이 보신다.
음, 음. 네.
어, 그것도 좀 월등히 많이 보신다고 나오니까 그거 꼭 기억해 두셨다가 네, 말띠분들 좀 투자하시는 거 신경 쓰시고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부동산 쪽이 조금 운이 트일 것이다.
네, 네.
말띠분들은. 음.
아, 그리고 가지고 있던 문서도 좋아요. 네.
가지고 있던 게 어떤?
네. 새로운 것도 좋지만 가지고 있던 문서들도 좀 반짝반짝 빛을 발한다고 하거든요.
음.
특히나 그런 것들 있잖아요. 정말 뭐랄까, 그걸 뭐라 그러죠?
어떤 거요?
평, 저평가받았던 것들.
아.
저평가받았던 것들이 좀 이제 올라온다고 나와요.
어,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이게 돈이 안 되네 생각했던 게,
그래서 네, 그런 데서도 재미를 많이 본다고 나와요.
어, 너무 좋습니다.
네.
이 말띠분들이 그러면 일단은 뭐 금전의 흐름도 잘 탔고 부동산 쪽으로도 조금 이제 재미를 보실 것 같은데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네.
어, 일단 금전적으로는 어, 당연히 조심하실 것들도 있긴 하지만 일단 전 다른 걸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려야 될 게 말띠분들 낙상수를 특별히 조심하셔야 돼요.
네. 네. 음.
어, 이제 이거는 건강 얘기기는 한데요.
그쵸, 그쵸, 그쵸.
그냥 단순히 전반적인 건강보다는 말띠분들이 올해 낙상수가 좀 강해요.
낙상수. 음.
그래서 조금 똑같이 접질르고 넘어지고 한다고 할지라도 조금 뭐 골절 이렇게 조금 크게 가시거나 좀 그런 분들이 좀 다수 발생하기 때문에 말띠분들이 특별히 그렇거든요.
아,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특히 계단 오르고 내리고 이런 것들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이거는 저 나이에 상관없이 젊은 분들, 나이 있으신 분들 다 포함입니다.
네네네. 말띠분들 다 포함이 된다?
네, 말띠분들은 낙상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네.
이게 조금 조심하시지 못하시면 좀 오래 가실 수 있어요.
아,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꼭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띠분들 이제 을사년 진짜 흐름을 잘 타셔서 이 남은 한 해 어떻게 보면 이제 을사년 일 년이라는 시간을 그 흐름을 그대로 쭉 타고 이어가실 수 있게 말띠분들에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말띠분들 이천이십사 년 지난해 고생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에 또 주인공 못지않게 빛을 발하는 해가 되는 해가 말띠해, 아, 되는 해가 말띠입니다.
음.
네, 말띠분들 조언은 많이 받아가셔서 정말 문서 많이 많이 잡으시고, 어, 부동산으로 재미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말띠분들 나이나 사주에 상관없이 특별히 낙상수를 좀 더 유념하시고 조심하셔라. 특히 계단 오르고 내리실 때 이런 일들 많이 조심하시라고 꼭 일러주라고 하시네요.
어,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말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새해에도 말띠분들 정말 하시는 것 그 이상으로 하는 것 다 잘 되시길 애동제자 넌출이가 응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